안녕하세요. 여러분들에게 IT기기와 신발을 리뷰하는 남자 신발놈 미세의 조시입니다. 요즘 그 시국으로 인해서 비대면 온라인 수업 및 회의도 할 뿐만 아니라 특히 유튜버들은 음성 녹음을 할 때 마이크가 제일 정말 필요로 하는데요. 그때 사용할 수 있는 가성비 입문자 스탠드 마이크를 하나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모락 프리토 스탠드 마이크입니다. 그럼 개봉해서 직접 사용했던 후기까지 지금부터 함께 살펴보시죠. 일단 상자는 심플하게 되어 있는데요. 전면에는 모락 프리토 스탠드 마이크 썸네일이 있고 마이크에 대한 특징들이 나와 있는데, 나열해보면 고감도 콘덴서 마이크, 전 방향성 사운드 지원, 자유로운 방향 조절, 1.8m 케이블 길이, 편리한 전원 버튼, 3.5mm 단자 연결 방식임을 볼 수 있습니다. 뒤에는 제품 정보와 사양이 표기되어 있는데 무게도 가벼울 뿐더러 임피던스나 감도를 봐도 입문자들이 또는 가볍게 사용하려는 유저분들이 사용하기 좋은 스펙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 밑에는 주의사항이 나와 있으며 측면에는 사용 방법 및 테스트 방법이 간단하게 표기되어 있습니다. 개봉해보면 모락 프리토 스탠드 마이크 하나로 구성되어 있으며 전 방향성 사운드 및 잡음을 제거해주기 위해서 메쉬 형태로 전면, 측면이 구성되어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또 스탠드 마이크답게 목 쪽은 여러 방향뿐만 아니라 각도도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도록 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어서 하단에는 마이크를 사용하지 않을 때는 끄고 사용할 때만 켤 수 있도록 스위치가 위치해 있고 깔끔한 모락 로고가 새겨져 있습니다. 뒤에는 3.5mm 단자 입력을 위한 케이블이 1.8m로 여유있게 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럼 PC에 연결해 사용해 볼까요? 사용 방법은 매우 단순합니다. 모락 프리토 마이크에 있는 3.5mm 단자를 본체 마이크 단자 입력부에 꽂기만 하면 됩니다. 그리고 각 PC 환경에 따라 바로 연결되거나 따로 설정해야 되는 경우도 있을 텐데, 만약에 리얼텍 사운드 카드를 사용하는 사용자라면 저처럼 마이크 입력을 선택할 수 있는 창이 뜨고 확인을 누르면 되며, 만약에 추가 기능이 필요하시다면 본인이 취향에 맞춰 설정하시면 됩니다. 하지만 평상시에는 별도의 따로 설정할 필요 없이 그냥 사용하시는 걸 권장해 드립니다. 그럼 이제 스마트폰 프리토 스탠드 마이크로 각각 녹음했을 때 어떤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신발놈미세의 조시입니다. 현재 갤럭시 S20 울트라로 녹음을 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들리시나요?
안녕하세요. 신발놈 2세의 조시입니다. 현재 프리토 마이크로 녹음을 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들리시나요? 자, 여러분들이 들어보시니 어떠신가요? 저는 개인적으로 프리토 스탠드 마이크가 말도 더 명확하게 들리고 웅웅거리는 게 없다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때문에 가격만 봐도 입문자들을 위한 스탠드 마이크로서 기본 기능을 모두 갖추었을 뿐더러 케이블 길이도 데스크톱 후면에서 책상까지 위치시키고도 넉넉히 여유가 되기 때문에 스탠드 마이크가 필요한 분들이 고민 없이 구매하기 좋은 가성비 스탠드 마이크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럼 자, 여기까지 모락 프리토 스탠드 마이크 리뷰 잘 보셨나요? 그럼 지금까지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며 모락 프리토 스탠드 마이크에 대한 여러분들의 생각을 아래 댓글로 남겨주시고 덤으로 좋아요, 댓글, 구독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에게 IT기기와 신발을 리뷰하는 남자 신발놈 2세 조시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